안녕하세요. 환경안전기술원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내용은 위험성평가 제도에 대한 내용입니다. 위험성평가는 사업장의 유해 위험 요인을 파악하여 부상 또는 질병의 발생 가능성과 중대성을 결정하여 감소 대책을 수립하는 과정을 말합니다. 위험성평가의 시기는 신규 사업장의 경우 사업장을 설립하고 1년 이내에 실시하셔야 하며, 기존 사업장의 경우 사업장의 건물 또는 기계 설비를 새로 설치하시거나 교체 또는 해체하시는 경우에 해당되며, 그 밖에 중대재해 사고 또는 위험성평가가 추가로 필요할 경우 수시평가를 실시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최초평가 이후에도 근로자의 교체, 노하우와 경험의 변화, 새로운 안전보건 지식의 습득으로 인한 근로환경 등이 변화되었으므로 매년 정기평가를 실시하셔야 합니다. 위험성평가를 실시하고 인정을 신청하시면 인정서를 발급받으실 수 있으며, 위험성평가 인정을 받으시면 다양한 혜택이 있습니다. 위험성평가 인정은 상시 근로자 100명 미만 사업장에서 신청하실 수 있으며, 건설업의 경우에는 총 공사금액이 일정 금액 미만의 건설공사에 대해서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위험성평가 인정 혜택으로는 산재보험료 인하, 정부 포상 추천, 클린 사업장 보조금 추가 지원, 안전보건공단의 컨설팅 비용 지원, 기술보증기금, 중소벤처기업진흥공단 등 보증기관에서 기술평가와 보증효율 감면 등의 다양한 혜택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